컨텐츠다 컨텐츠. <laughs> 컨텐츠다 컨텐츠.
데려라. 데려다 주는 거. 귀여워. 야, 삐아씨 처음 외출한 거 아니야?
맞아.
너 새하얀 친구다.
23년도부터 준비돼 있던 아이들. 애들을 비 맞출 순 없지.
소중하지.
아, 안에가 엄청 더워.
와, 보자, 보자, 보자. 구경이나 하자. 둘이라고 허전할까봐 한 장씩 더 챙겨준 거 너무 귀여워.
아우. 컨톨스.
핑크 키위 너무 귀여워요.
어우.
발바닥이 정말 귀엽군.
누구?
삐아씨. 그리고 저의 귀여운 전 교수님을 자랑합니다.
교수님.
생일 카페에 들고 가야지. 요즘 제가 지갑에 넣고 다니는
재수강하겠습니다.
F만 안 주시면 제가 죽을 때까지 재수강만 할 수 있어요. <laughs> F만 주지 마세요. 나와. 나도 호시우지가 말아주는 코노 가고 싶어.
코너.
코인이 좀 많이 들어가긴 하지만.
그치, 코인으로 하면 얼만큼 들어가는 거야?
종가의 끝없는 질문, 어떤 질문이든 We are kimchi lovers. 종가.
세븐틴 호시 안녕하세요.
우시입니다. 반갑습니다.
유닛을 한다는 게 저는 너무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하고 성격이 너무 다른데?
울지마 도겸아.
이렇게.
울지마.
하고.
기다려야 되잖아요. 이제 좀 그게 좀 답답했나 봐요. 그게 아니고 이제 찌릿찌릿 따끔해요가 이제 여기를 이제 봐야 되는 제가 계속 여기를 봤나 봐요. 그래서 그게 너무 답답했는지.
이렇게 표현은 안 하셨어요?
아니 또 제가 또 트레이너니까 <laughs> 하긴 했죠.
했죠.
아, 형.
아시잖아요. 태가 좋잖아요. 그러니까 춤을 잘 추니까 빠른 변화를 할 수 있는 친구가 아닐까 그렇게 말했는데 오히려 더 신경 쓰였나 봐요.
항상 보면 DK 밝게 이렇게 인사를 해줘요.
아, DK. 아, DK.
DK. 아, 진짜 없다.
I promise you my baby, 너 you're my lady. 내 지친 두 눈가에 널 유혹하는 Cause you can't touch 오직 너에게만. 여러분, 즐거우신가요? I want you back, back. 네 목소리가 보철 타이거 사이즈. Let's go! Yeah, yeah. Yeah, yeah. 그 부분밖에 모르시군요. 근데 그럴 수 있어요.
아직도 난 아픈가 봐.
대한민국
우리 맏형 쿱스 형. 아, DK 좋아. 아, DK. 아, DK. 자, 그리고 또 팝스타 다이노소어. 팝스타. 오케이. 아, 여기서 보니까 새롭네. 디노 가서 지즈 먹고 원. 아, 여기 있네요. 아, 우리 정한이 형. 아, 살이 자꾸 빠져요, 우리 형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닌 것 같은 마지막 무대. 복부, Let's go! 이게 바로 내 스토리야. 20살에 데뷔했지. 어느덧 30이 되었고 이제 어딜 향해 달려가야 되지? 이 말을 꼭 하고 싶었어. 화랑해.
우리들의 이야기. 쉬어가는 시간을 가지겠지만 오늘 이렇게 만난 것 또한 기적이지 않았을까? 무슨 말 해야 될지 잘 모르겠네. 다시 한번 거듭 얘기하지만 지금 시간은 엔딩 멘트 시간이지 장기자랑 시간이 아니야. 이런 모습까지 사랑해주는 너희들! 우아한다.
이거 진짜 10년 뒤에 추억인데 안 할 거야? 씩씩하게 갔다 와야지. 떨어져 플래시 온몸이 트래쉬 회로가 미쳐버렸어 제멋대로. 저 멜로디만 좋아 달라진 DNA 신념을 또 왜요 I keep it
우리들의 이야기. 쉬어가는 시간을 가지겠지만 오늘 이렇게 만난 것 또한 기적이지 않았을까? 무슨 말해야 될지 잘 모르겠네. 다시 한번 거듭 얘기하지만 지금 시간은 엔딩 멘트 시간이지 장기자랑 시간이 아니야. 이런 모습까지 사랑해주는 너희들! 우아한다.
이거 진짜 10년 뒤에 추억인데 안 할 거야? 씩씩하게 갔다 와야지. 떨어져 플래시 온몸이 트래쉬 회로가 미쳐버렸어 제멋대로. 저 멜로디만 좋아 달라진 DNA 신념을 또 왜요 I keep it
얘가 안 들어오는 거예요. 그래서 계속 이러는데 아니, 문제가 생길 게 없는데 갑자기 도겸이 목소리가 앞에 내 마이크를 가지고 여기로 들어와서 얘가 안 들어오는 거예요.
세상 나만 혼자 바보 됐어.
그래서 계속 이러는데 아니, 문제가 생길 게 없는데 갑자기 도겸이 목소리가 앞에 내 마이크를 가지고 여기로 들어와서
세상 나만 혼자 바보 됐어.
세상 감사합니다.
마취된 것 같아서.
캐럿들 또 만나요.
오케이, 여러분 진짜 마지막입니다.
진짜로 미친 듯이 뛸 준비 되셨습니까? Everybody jump!
감사합니다.